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럭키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뭐야 이거. 아무튼 제가 오늘은 아레나 8이고요. 지금 상자 슬롯이 왜 없냐면 전투를 좀 안 뭐야 이거. 전투를 좀 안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거는 없는데 상자는 그래도 보석이 516개나 모여가지고 어떻게 모았냐면 이거를 쭉 계속 그냥 제가 현질을 안 하려 했는데 자꾸 친구가 있는데 자꾸 노전설이라고 계속 해가지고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그래서 현질을 했는데 과연 여기 이 특가 상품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자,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 뭐죠? 뭐야? 저기요? 저기요? 얼마 같으면 어떡합니까? 이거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? Princess 같은 걸 통나무로 원했는데 나 이게 뜨면 말이 돼 이게? 잠깐만. 이게 말이 돼? 말이 되는 거예요? Oh my god. Oh my god! 괜찮아요. 얼마 쓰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. 와, 한 명도 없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전 전설이 있기 때문에. 일렉트로 마법사, 얼음 마법사. 네, 아무튼 조금 아쉽긴 한데 얼음 마법사를 얻었습니다. 가드를 빼고 한번 이 훈련 캠프 연습장에서 한번 써볼게요. 자, 일단은 아처를 좀 갈라볼게요. 자, 그냥 딱 싹 다 빼. 자, 이것도 빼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예스잼. 예스잼을 이거 테드님이 원래 키운 건데 그냥 뭐 하다가 그냥 말에 익혀졌더라고요. 오, 얼음 마법사인데. 얼음 마법사 좋다고는 안 들었는데 그래도 좋긴 좋다는데.
그래도 은근 좋네요. 네, 이상 럭키였고요. 여기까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얼음 마법사가 나와서 그나마 기분이 좋습니다. 만약에 뭐 스파키나 그런 애들 나왔으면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는데 다행히 얼음 마법사가 나오네요. 오, 저도 이제 전설이 있네요. 아, 전설이 진짜 없어가지고. 오, 얼음 마법사랑 또 뭐랑 같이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 럭키였고요. 여기까지 네, 클래시 로얄 전설 상자 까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